감자. 아, 앞에서 보인 데서 확인을 해야 되겠네, 이거.
나쁜 짓을 하면은
무슨 일이고? 이게 평판 작업이라는 겁니다. 평판 작업. 예? 평판 작업. 이 밑에 지금 여기를 보면 모르시겠지만, 여기 보세요. 이게 지금 평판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를. 예? 근데 이렇게 땅을 이제 고르게 만드는 거지. 고르게. 예? 예, 나라씨도 좀 배워가지고 왔습니다. 같이. 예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를 좀 평판 작업, 그러니까 나라시 작업이라고 하는데, 나라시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바닥을 좀 평평하게 만든다. 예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예. 이렇게. 무슨 일이고? 운전면허도 자격증이죠. 사장님, 이건 뭐예요? 오징어요?
예.
오징어 얇네. 이거 세 개 섞어서도 파세요?
그럼요.
이거 섞어서 하나랑 요거 하나요.
잠깐만요. 이거 하고 해드릴게요.
네, 저 갔다 올게요, 그러면.
예.
싸우지 말고. <laughs> 우리 어묵 맛있다고 좀 말해주세요.
언제 먹었어요?
하나 더 드세요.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.
안 돼요. 서비스 같은 거 받으면 안 돼요. 돈 내고 먹. 응? 어디 갔지? 차키가? 더럽게 비싸네, 씨. 무슨 일이고?
작순이 님이 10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.
이 정도 넘으면 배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야, 씨발 서비스 홍합. 와, 나 이런 거 되게 불편하다고 말했었는데 진짜. 아, 나 진짜. 나 분명히 여기 사장님한테 말했거든. 이런 거 불편하니까 내가 주지 말라고 말했어. 어? 내가 서비스 불편하니까 내가 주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서비스를 매번 챙겨준다 진짜. 어? 또 가리비만 먹는 애들 사람들이 있더라고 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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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벌써 벌렸네. 나 금방 뭐 좀 갖고 올게. 건들지 말라 그랬어. 나 분명히 말했어. 나 말했어 지금. 아, 원래 이 버터 같은 거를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놔줘야지. 아, 또 성질나서 못 해먹겠네 이 버터는. 씨. 이 초장 나오냐? 아, 있네. 아, 인생은 씨발거. 인생은 이런 건데 사람들은 환장해본데 이런 거 보면은. 키조개는 금방금방 먹어버려야 되는데. 내가 조금만 이따 보여줄게. 조금만 있다가. 이게 다가 아니여.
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익었다, 익었다. 익었어, 익었어, 익었어. 익었어. 소화 잘 시켜야죠. 요 가리비도 같이 해가지고 석갈쌈, 석갈쌈. 이거 익은 것 같은데요? 아따, 뭐 맛없지 이거. 그냥 대충 대충 그래. 다 맛이 그냥 거기서 그렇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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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가보겠습니다. 사랑과 희망을 드리는 작약꽃 유튜브가 행복, 부자, 대박, 건강을 여러분께 쭉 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랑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